먼저 로드 세이버 합체입니다. 로드 세이버는 먼저 세이버를 먼저 변신시켜줍니다. 세이버는 먼저 버스를 잡아서 위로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이 양쪽에 있는 이 바퀴를 잡고 돌려주십니다. 그리고 뒤로 돌리셔서 이 양쪽을 밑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요거를 접어서 위로 올려주세요. 올려주시면 여기 뒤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튀어나온 부분에다가 여기 구멍 있거든요. 구멍을 먼저 넣어주십니다. 먼저 일 단계 완성했고, 다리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이게 닫힙니다. 닫히고 이거는 다시 올려주셔서 끼워주시고, 양쪽을 잡고 벌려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로봇가 가지런히 설 수 있게 이 다리 정리를 해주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이제 앞바퀴 있는 부분을 잡아서 벌려줍니다. 벌려주시면 이제 팔이 나옵니다. 팔은 이렇게 그냥 잡아서 내리시면은 내려와요. 마지막으로 여기에 구멍이 또 있습니다. 구멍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마지막으로 맞춰서 반대쪽도 넣어주시면 세이버는 완성입니다. 그 다음으로 택시를 합체시켜서 로드 세이버를 만들어줍니다. 택시는 간단합니다. 그냥 앞뒤로 빼주시기만 하면 돼요. 잡아서 빼주시고, 여기도 잡아서 빼주시고, 그 다음 여기에 밑에를 열면 여기 무기가 나옵니다. 무기를 돌려서 빼주시고 바퀴를 접어줍니다. 접어서 요게 앞으로 오게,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냥 앞뒤로 빼주시기만 하면 돼요. 빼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헬멧이 들어있습니다. 헬멧을 빼서 주시고 닫으시고 접어줍니다. 그 다음 이제 세이버에다가 밑에 보시면 이게 구멍이 네 개가 또 있어요. 여기에 튀어나온 네 개를 맞춰서 딸깍 소리 하나 끼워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구멍 네 개에다가 맞춰서 끼워주시면 발 합체입니다. 그 다음 자동차 택시 뒷부분들을 잡아서 주먹을 이렇게 펼쳐주신 다음에 이 주먹 구멍에다가 그냥 주먹을 끼워주시면 돼요. 그냥 주먹에다가 주먹을 끼운다는 마음으로 딸깍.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주먹에다가 이 주먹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요 위에 홈이 있어요. 홈 있는 부분에다가 여기 홈에다가 이제 이 튀어나온 부분을 맞춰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꽂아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끼워주시면 헬멧을 머리에다 씌워주시고, 총은 이렇게 합체해서 한 개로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양쪽에 끼워주시면 로드세이버 완성입니다.